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지면 반발력 두 번째 시간이에요. 스프링 스쿼트 한번 해볼 거예요. 처음 들어보시죠? 스쿼트 하면 내려갔다가 바로 올라오는데 고관절, 엉덩관절 굽힘으로 지면을 밀어내는 힘을 기르고 또 그 힘에 의해서 반발력으로 올라오는 부분에 대한 연습이에요. 그래서 엉덩관절을 좀 누르면서 바운스, 스프링처럼 좀 튕겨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어, 겨드랑이를 거쳐서 그 다음에 엉덩관절, 고관절을 거쳐서 이 발까지 연결되는 이 수직으로 내려오는 선이 있죠. 여러분들의 발 어떻게 쓰고 계신지 좀 정확히 아셔야 될 것 같아요. 발을 니은으로 온전히 직각으로 서 있는 이런 모습으로 움직임을 가지셔야 지면 반발력이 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의 발이 이런 직각 모양으로 움직이는데 좀 제한이 있다. 그러면 이런 발 모양을 조금 배우시고 난 다음에 지면을 미는 힘을 통해서 스프링 스쿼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의자에 앉아서 의자 표면을 밀어내는 힘에 대해서 나눠봤죠. 자, 그 힘으로 겨드랑이, 엉덩관절, 그 다음에 좌골결절까지 누르고 여기에서 앞뒤로 서로 멀어지는 힘이 있었죠. 장골 뒤로 가고 그 다음 폐쇄구멍에서 내전근 끄집어내서 수평으로 멀어지는 이 힘이죠. 자, 우리가 여기 허벅지 이 부분을 끄집어내면서 오늘은 여기에 좀 집중을 할 거예요. 이제 서야 되기 때문에 발이 지면을 밀어내는 힘에 집중을 하는데, 우선 이렇게 십일자로 한번 놔보세요. 십일자로 놓은 상태에서 지면을 밀어내고 지면에서 반발력으로 올라올 때 장요근과 내전근이 서로 멀어지는, 이 가로로 멀어지는 힘이 여기까지 연결이 돼요. 자, 이 자세에서 여러분 이렇게 발가락을 들어볼게요. 자, 내려놓으실 때는 발바닥을 먼저 잡아당겨서 발바닥이 땅에 닿고 그 다음에 새끼발가락부터 엄지발가락에 갈게요. 자, 우리가 지면을 밀어낼 때 여러분들이 발이 이런 식으로 엄지발가락 쪽으로 무게중심이 있고 이렇게 새끼발가락이 들려있는 상태다. 그러면 지면을 밀어내는 힘을 갖기가 어려워요. 바닥을 온전히 누르기가 어렵죠. 바닥은 뒤꿈치, 새끼발가락, 엄지발가락 순으로 다, 닿을 때 다리에서 발을 잡아당기는 이런 근육들을 잘 쓸 수 있고 뒤꿈치, 발꿈치에서 발톱 있는 발가락까지 잡아당기는 힘을 잘 쓸 수 있어요. 더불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뒤꿈치, 새끼발가락, 엄지발가락 순으로 움직이는 힘을 가져야 허벅지와 다리의 배열 그리고 발의 배열을 온전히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의자를 밀어내고 앞뒤로 확장하면서 폐쇄구멍에서 내전근이 가서 이 부분이 앞으로 쭉 가고 있으면서 이 상태에서 발가락을 들었어요.
엄지발가락부터 들었죠? 자, 발바닥을 굽히고 발가락을 놨어요. 자, 다시 엄지발가락을 들어서 발등을 굽혔어요. 자, 이렇게 놓을 때도 뒤꿈치, 발꿈치에서 이렇게 잡아당겼어요. 자, 새끼발가락부터 놓을게요. 자, 여기부터 벌써 어려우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자, 바닥을 누르고 앞뒤 확장하면서 그대로 엄지발가락부터 잡아당겼어요. A 내려놓고 새끼발가락. A 바닥을 누르고 앞뒤 확장하고, 발을 쓰는데도 전신이 앞뒤 확장하는 범주 안에서 움직이셔야 돼요. 그래서 내 뇌에서 아, 발만 쓰는 거 아니고 몸이랑 같이 연결해서 써야 돼 라고 여러분들이 인지하셔야 돼요. 자, 이 부분이 됐다면 자, 이 상태에 다리 좀 살짝 벌리시고요. 이렇게 한번 해볼 거예요. 겨드랑이에서부터 지면을 밀어내고 이 힘으로부터 폐쇄구멍이 내전근, 그래서 허벅지 하단을 이렇게 끄집어낼 거예요. 이걸 끄집어내면서 여기 부분 있죠? 요 니은, 요 니은을 앞으로 밀어낼 거예요. 자, 여기가 직각이 될 수 있도록 밀어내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제자리로 갖고 올게요. 지면을 밀어내고 뒤쪽으로는 앞세로인대, 전종인대, 그 다음에 장골, 대요근 쭉 가시고 앞에는 폐쇄구멍에서 내전근 오, 육, go. A 들어오시고요. A 세로 누르고 척추 뒤로 가면서 내전근에서 이 부분까지. 이 부분을 여러분 이 부분이 죽어 있으면 어, 척추가 앞으로 서 있을 때 앞으로 밀리기가 쉬워요. 근데 이 부분을 챙기면 이 부분보다 척추가 앞으로 오기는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오른쪽 왼쪽에 이렇게 밀어내는 힘을 가지셔야지 나중에 바닥을 밀어내서 올라오는 그 루트로 직각의 힘을 잘 쓸 수 있어요. 자, 의자 스쿼트를 해볼 거예요. 자, 요렇게 엉덩관절을 지나서 좌골로 누르고 있는 이 세로 힘, 이 힘이 지면을 밀어서 올라올 거예요. 그러니까 다리가 앞에 있거나 너무 안에 있지 않게 내가 수직으로 누를 수 있는 힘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아까 한 것처럼 이 부분을 저쪽으로 밀고 있어요. 세로로 누르고 뒤에는 앞세로인대랑 장골능선, 대요근 이 부분을 뒤로 가게 하고 이 부분과 폐쇄구멍 내전근이 서로 반대로 가죠. 짝힘 쓰시는 거 알죠? 자, 의자를 밀어낼 거예요. 그럼 대부분 여러분들 어떻게 올라오시죠? 손으로 이렇게 밀고 올라오시잖아요. 그거 말고, 응, 그거 말고 의자를 밀어서 동시에 지면 반발력을 얻을 때 장골 뒤로 가고 폐쇄구멍이 앞으로 가요. 이때 다리의 힘이 좋아야지 올라올 수 있어요. 자, 그대로 앞에 힘을 보여드리면 바닥을 눌러서 올라오기 시작하죠. 여기서 올라오기 시작할 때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전종인대 장골 뒤로 가고 폐쇄구멍에서 내전근을 데리고 쫙 올라오죠. 이때 이 부분을 끝까지 잡아당기고 금방 발목의 직각 부분을 계속 앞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쓰시고 내려갈 때는 그대로 앞으로 밀어요. 금방 그 부분을.
그리고 전종인대 뒤로 가서 앉을 거예요. 앉는데 어디가 앉느냐? 자, 여러분 좌골만 내려가면 엉덩관절 못 앉겠죠. 그렇죠? 이 부분이 그대로 갈 수 있도록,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지면을 밀어내는 힘이 그대로 갈 수 있도록 앉으실 때에도 앞으로 그대로 나갔던 힘, 그리고 척추가 뒤로 가서 장골 가면서 이 부분이 그대로 앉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이때 이 부분과 발이 앞으로 가는 힘, 새끼발가락에서 엄지발가락까지 딱 누르는 힘이 없다. <laughs> 그러면, 그러면 분명히 흔들리는 거예요. 앞으로 길게 가는 힘이 없다면. 자, 우리 한 다섯 번만 해볼게요. 자, 지면을 밀어낼 거예요. 세로로 누르고 이미 장요근과 내전근이 멀리 갈 준비를 해요. 세로로 누르면서 그대로, 자, 끄집어내면서 앞으로 가죠. 그대로 앞뒤로 가면서 수직으로 누를 거예요. five, six, go. And two, two, three, eight, five, six, go. 그대로 요거 흔들리지 않게 eight, three, two, three, eight, five, six, go. eight, four, two, three, eight, five, six, go. eight, five, two, eight, five, six, go. 오케이. 자, 이제 그러면 스프링 스쿼트를 한번 해볼게요. 똑같아요. 앞으로 앉는 거 아니죠? 겨드랑이부터 고관절을 지나서 좌골과 같이 바닥을 누를 때 견고한 다리, 직각의 다리를 갖고 내려가요. 자, 수직으로 누르면서 앞뒤로 확장하죠. 자, 그대로 앉아서 스프링 원, 투, 쓰리, 포. 자, 지면을 밀어내면서 올라올 거예요. 뭐로 밀어냈죠? 여기로 밀어냈죠. 올라올 땐 어디가 올라오죠? 앞뒤로 장요근과 내전근 five, six, go. 자, 직각, 무릎 아니고요. 쭉 눌러서 와요. 직각이고 발 살아있어야 돼요. 자, 쭉 눌러서 가면서 장골, 이거 아니죠? <laughs> 장골 뒤로 가고 회색구멍에서 내전근 갔어요. 에이. 자, 바운스. 그렇죠. 엉덩관절로 누르고 좌골로 누르죠. 자, 그대로 다시 한번 지면을 밀어내면서 장골과 내전근이 멀어졌어요. 다시 한번. 에이 원, 투, 에이 파이브, 식스. 자, 지면을 밀어내면서 올라오세요. 이때 발이 흔들거리면 안 되죠. 마지막 에이, 원, 투, 에이, 파이브, 식스. 에이, 지면을 밀어내면서 장요근, 내전근, 발까지 끝까지. 자, 잘 되셨어요? 아, 스쿼트라는 동작 자체는 엉덩관절 굽힘이죠. 위에서부터 수직으로 눌러야 될 부분, 그래서 지면을 밀어내는 힘들이 다 연결돼서 관통해서 바닥을 밀어내고, 그리고 그 힘이 강할 때 나를 밀어내는 힘으로 올라오는 동작이죠. 우선 이 동작이 잘 안 되시는 분들, 발이 문제인가, 아니면 골반이 문제인가, 몸통이 문제인가, 여러분들이 잘 안 되는 지점들을 찾아내시고 그 부분들을 중력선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맞추셔서 이런 동작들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